안녕하세요. 불타는 TV의 최현준입니다.
김지한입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 게스트는
이현우입니다.
<laughs>
최현진이랑 김지한은 지금 단짝 친구.
단짝은 아니고요.
오케이. 어쨌든 단짝 친구라 쳐요.
그리고 땡땡땡처럼 생겨서 땡땡땡으로 끝나는 땡땡땡 친구도 같이 왔습니다.
저 악마인 떴어요.
이 사람은
특별 게스트이긴 한데 얼굴을 보여주기 싫다는군요.
얼굴을 예.
저 악마인 떴어요.
그래서 이름은 땡땡땡으로 모습은 땡땡땡처럼 생기고 별명은 땡땡땡입니다.
저는 저는 악마인 줄로 했습니다.
팔 길이는 땡땡땡 얼굴 사이즈는 땡땡땡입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전 악마인 줄 떴어요.
그러면은 배틀로 보시죠. 뿅.
뭐 시작된.
여러분 지금 2대2로 시작됐습니다.
자, 다시 원래 자리로 고고싱.
Go go.
짧게 하지 마세요, 지한 씨.
안녕하세요.
아야, 뭐야, 나 그거 가지고 놀고 있었는데.
여기서 지금 연우킹이 지금 요 스튜가 최은주님이거든요. 엄청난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연우킹 다른 시점으로 보시죠.
와, 네, 이긴 것 같은데요.
요게 더 좋네.
아, 네, 이긴 것 같은데요.
아유, 연우킹 no.
그냥 들어갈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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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못하네. 얼굴 겁나 못해.
이게
아니, 내가 브롤볼을 잘못 선택했어.
스튜 그쵸. 위험합니다. 캔지 바로 회복해주면서 가지까지 쓰면서 돌진하는 캔지. 연우 캉.
켄지가 뭔가 좋다고? 아, 내가 너 죽이면
예, 우와! 오! 면장면 탄생합니다.
아, 연우킹 선수 진짜 못합니다.
이번엔 다른 시점으로 가보죠. 여러분, 땡땡땡으로 시작해서 땡땡땡으로 끝나는.
여러분, 잠시 방송사고 했는데요. AI를 넣어버렸습니다.
자, 최민주님 혼자 팀이고요.
예, 대충. 예.
야, 유라, 아, 유리래. 야, 지한, 내 쪽으로.
잠시만요. 여러분, 진짜 잠시만요. 방송사고 때문에. 예, 라운드 승리했고, 잠시 방송사고가 있었는데, 땡땡땡의 그 이름이 나와버렸는데, 그건 못 들으신 걸로 쳐주세요. 아하. 아하.
근데 있잖아요. 어차피 브롤러 닉네임이 다 나와 있는데요.
야, 말랑이 재밌어요. 아, 뭐야, 이걸 지금.
브롤러 이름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예, 이제 됐고요.
예, 브롤러 이름 잘 안 보이시죠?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어, 뭐야? 야, 너희들 왜 나갔어?
피카츄. 여러분, 이제 3대3이죠. 근데 저기 뱀파이어님과 이 두 분이 연우킹과 땡땡땡님이 지금 아마 싸울 것입니다.
아, 이거 다이노는 좀 에바긴 한데.
아, 다이노, 에드거 캔슬, 뱀파이어님은
아, 근데 뱀파이어
폭탄 할아버지. 예, 지금 가진 4개죠. 지금 에드거. 다른 시점으로 가보시죠. 뿅, 뿅. 예, 연우킹 시점이고요. 오, 연우킹 맞아버렸어. 오, 연우킹. 아, 결국엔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다시 그러면.
지금 님.
오, 님. 궁극기 준비합니다. 빰.
궁극기를 준비하는 거 알려주면 안 되지.
오, 날아갑니다. 오.
아니, 최민주 너 추방할 거야. 너 에드거 사용했다고. 야, 에드거 사용하지만 너무 에바야. 아니, 최민주. 어? 아니,
얘 이름 땡땡땡이라고 하라고.
아니, 최민주. 아니, 최민주. 아, 최민주.
쟤는 내 말을 안 듣.
아니,
지금 땡땡땡. 다른 시점으로 가보시죠. 최현주님 지금 엄청나게 화난 상태거든요. 이렇게 셋이 지금.
아, 최민주. 어!
잠시만요.
아, 최민주.
라운드 패배하고 말아.
아니, 최민주.
이번에는 한 사람 시점으로만 가보시죠. 여러분, 녹아웃이 시작됩니다.
연우님을
지금 뱀파이어님 최현준.
연우님을 제가 강제로 <laughs> 틱으로 했습니다. 강제로.
지금 이 사람 아주 귀엽게 걸어다니고 있는 이 틱. 기똥 기똥. 오! 틱! 아, 죽어버립니다. 최현주님 시점으로.
아, 진짜.
아, 화면이 살짝 이상하니 이 사람 걸로. 와, 결국엔 땡땡땡님 맞아버린다. 땡땡땡님 후퇴하고요.
최민주님 맞아버리고요.
예, 땡땡땡, 예, 이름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최민주님 그냥 맞아버렸어요.
어이구, 오, 다이노궁 겨우 피합니다. 다이노까지 준비했고.
아, 최민주님 이거
근데 최민주님 있잖아요.
날려버린다.
최민주님 이거 이름이 원래 최민준이 아니라 최민준.
아, 맞아요, 맞아요.
아빠 계정으로 하는 거여가지고.
아, 맞아요.
진짜 이름은 아직 최 씨는 밝혀졌지만 최 씨는 밝혀졌지만
최 씨는, 아, 예. 뒤에 두 글자는 아닙니다.
최못생김입니다. 이름 네 글자예요.
<laughs>
진짜 특이하죠?
최 민주님 밀리고 있습니다.
와! 아, 최민준! 아, 내 친구 3학년 3반 최민준! 아, 3학년 3반 최민준! 금릉초등학교 3학년 3반.
최민준 아빠! 최민준 아빠가 예전에 금릉초등학교 3학년 3반이었나봐요. 아하.
네, 근데 지금 최민준 님도 금릉초등학교 3학년 3반에 다닙니다.
오늘 등장한 최현준. 오늘 등장한
특별 게스트 이하늘.
자, 최윤준. 최윤준. 바이.
트로피가 많이
바이.
바이.